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 원하는 것은 나사렛에서 전한 복음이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의 고향은 어디신가요? 우리가 태어나고 성장한 도시는 우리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저희들처럼 이민 생활을 하는 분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다시 우리가 고향으로 돌아가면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 어릴 때 함께 놀던 친구들은 그대로 살고 있을까? 이런 궁금한 점도 있죠. 제가 태어난 곳은 인천입니다. 작년에 제가 고향을 방문했었는데요. 그게 이제 한 십오 년 만에 처음 방문한 거였습니다. 어렸을 때 그 살던 동네도 가보고, 예, 그 시장도 가보고 그랬는데 다 없어졌어요. 완전히 다 달라졌고, 그다음에 제가 학교 다니던 그 등굣길도 가서 초등학교도 갔다 왔거든요. 예, 완전히 많이 달라졌지만 그래도 제가 태어난 땅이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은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아, 오늘은 그 예수님께서 자라난 고향 땅, 바로 어, 그 나사렛이란 곳을 방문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물론 예수님이 태어난 곳은 베들레헴이죠. 그러나 대부분 삼십여 년 동안 자라난 그 땅이 바로 나사렛입니다. 그러니까 나사렛이 바로 예수님의 고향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예수님께서 고향 땅이었던 나사렛에서 전한 말씀, 그 말씀의 특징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역의 출발은 바로 마을마다 회당에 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구약의 말씀이죠. 구약의 말씀을 해석해주는 일을 사역의 아주, 아주 중요한 그 핵심적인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에는 항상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 십오 절, 우리가 읽었던 본문 바로 앞서서 두 구절에 예수님의 사역의 모습이 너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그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칭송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말씀의 능력, 예수님께서 선포된 말씀의 능력, 가르친 말씀의 능력이 바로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감동이 되었고 바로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칭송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가셔서 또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셨다. 그러니까 앉아 계시다가 성경을 거기서 이제 돌아가면서 랍비들이 먼저 읽고 이제 그, 서, 그 유대인들 중에서 또 나와서 성경을 읽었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특별히 그 이사야에 있는 말씀을 그거를 가르쳐서 그 책을 펼쳐, 펼쳐서 그곳에 기록된 것을 일부러 찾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읽으셨는데 그 읽은 말씀이 바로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이. 그 말씀을 읽고 나서 그 자리에 이제 들어가셔서 앉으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이 글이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 글이 오늘 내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선포된 에, 특별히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을 인용하셔서 그 선포하셨는데 그 선포된 복음의 특징을 우리는 세 가지로 에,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십팔 절에 첫 번째는 바로 예수님의 복음은 가난한 자에게 주는 복된 소식이다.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특별히 이렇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분입니다. 이사야에 예언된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의 성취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특별히 갈릴리 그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은 되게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하루하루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 많았습니다. 그 어려운 삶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은 사회적으로 무시되는, 무시되는, 그래서 그들은 특별히 그들의 마음의 상태는 항상 교만하지 않았어요. 날마다 생존을 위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에 보면 주님께서도 심령이 가난한 자, 아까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은 바로 그런 자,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성품이 어떻습니까? 바로 그분의 신분은 어떻습니까? 십팔 절 중반에 보면 내가 기름을 부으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바로 메시아, 즉 왕으로서의 자격으로 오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습니다. 바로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러 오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권세가 있습니다. 주님은 왕적인 권세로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천국을 선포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시험 받을 때, 마귀의 시험을 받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산다라고 하시면서 귀신을, 마귀를 쫓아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바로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복음은 포로된 자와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것입니다. 포로된 자라는 것은 여기서 전쟁 포로를 의미하죠. 우리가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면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특별히 그들의 역사 속에서 바벨론 포로기를 칠십 년 동안 포로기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포로가, 포로된 자가 어떤 생활을 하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살던 터전에서 그 터전을 빼앗기고 강제로 먼 타국 땅으로 끌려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 의해서 정해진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그런 자들에게 자유를 선포하기 위해, 자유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제 한국 방송 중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라는 그 다큐 그런 방송이 있는데요. 지난주에 제가 봤는데 그 지난주 주제가 뭐냐면 군함도라는 다큐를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 군함도에서 직접 그 붙잡혀갔던 그 나이가 많으신 분이 지금은 아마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과거에 영상을 찍었던 분이 나와서 증언을 하는 이야기였는데요. 열다섯 살 때 강제로 이제 잡혀서 배를 타고 군함도가 나가사키에서 조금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섬입니다. 배 모양, 그 섬의 모양이 군함처럼 생겨서 군함도라고 그러는데요. 거기에 잡혀갔는데 그 지하에 석탄층이 있는데 무려 한 일 킬로미터를 지하로 내려가서 거기서 석탄을 캐는 거예요. 근데 너무 성인은 안 되고 청소년, 굴이 조그마기 때문에 십 대 청소년을, 한국 청소년들을 강제로 잡아가지고 그 군함도로 끌고 가서 그 일 킬로미터 탄광으로 내려가서 거기서 석탄을 캐는 거예요. 강제적으로. 그렇게 삼 년 동안을 막노동을 행하고 정말 동, 짐승처럼 취급을 받으면서 삼 년을 거기서 강제 노역을 하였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그게 천구백사십 년대 일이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나가사키에 갑자기 섬광이 번쩍거리는 걸 보게 됐대요. 이게 뭐냐면 핵, 원자폭탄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히로시마에 떨어지고 그 다음에 나가사키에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나가사키에서 몇 킬로, 불과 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섬이니까 그 버섯 구름이 원자폭탄이 터지는 것을 보았다고 그래요. 결국 일본은 패망했고 소년은 자유를 얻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는데 한 사십여 년, 오십여 년 전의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날의 기억을 너무 생생하게 얼마나 기뻤는지, 그러니까 그, 그 고통, 노동의 고통도 너무나도 그, 에, 고통스러웠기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 얼굴 표정을 짓다가 그 원자폭탄이 터지면서 에, 자기가 자유롭게 된 그날을 회상할 때서야 비로소 얼굴에 미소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바로 일본이 패망한 사건은 그 소년에게 있어서 자유를 얻게 된 소식이죠. 기쁜 소식이죠. 바로 예수님은 그렇게 포로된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바로 그 자유를 주기 오신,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눌린 자에게, 눌린 자라는 말은 헬라어로 트라우오라는 말인데요. 트라우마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예, 트라우오라는 말은 산산이 부서지다 이런 단어입니다. 의미를 갖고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완전히 마음이 산산조각난 부서진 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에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만한 능력이 없는 사람이 이렇게 자유를 선포한다면 그것은 허풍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십니다. 왕의 권세로서 자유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선포는 즉각적인 효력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권세에 의해 억압받던 자들을 능히 자유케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또한 마음의 트라우마, 상처가 갈기갈기 찢어져 있는 우울증과 고통과 마음의 감옥에 갇혀있는 자들에게 능히 그들을 자유케 할 수 있는 권세가 있는 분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세 번째로 주님의 그 복음은 바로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하는 것입니다. 문자적으로 예수님은 눈먼 자를 보게 하셨어요. 그리고 또한 이 복음의 말씀으로 영적 흑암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빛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거듭남에 은총이 없는 자들은 우리 구약시대 삼손이나 시드기야처럼 눈이, 눈이 뽑혀서 볼 수가 없는 바로 눈먼 자들과 같은 것입니다. 흑암 가운데 있는 중생들에게 예수님은 빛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등불이십니다. 예수님은 흑암 가운데 있는 사울의 눈을 뜨게 하여 주었고 그를 이방인 전도를 위한 빛의 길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주의 은혜를 입은 우리 이지만 우리들도 항상 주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주여, 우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는 영적인 분별을 의미하는 거예요. 진리의 길을 가더라도 우리는 영적인 눈을 밝게 뜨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의 빛 가운데 거해야 합니다. 우리는 한시라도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맹인임을 겸손히 고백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사십사 장 십구 절에 보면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사야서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말하는데, 궁극적으로 주님께서 하신 일은 바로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파, 전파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 은혜의 해라는 것은 구약의 율법에 규정된 바로 희년을 의미합니다. 희년이 무엇입니까? 희년. 레위기 이십오 장 십 절에 보면 너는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이렇게 희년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어요. 희년이라는 것은 안식년, 보통 칠 년째 되는 날이 안식년이거든요. 그 안식년 칠 년째 되는 것이 일곱 번 돌아오고 그 이듬해 만 오십 년이 되는 해를 희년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주빌리라고 그러죠. 주빌리. 희년. 바로 그 희년이 되면, 희년은 뭐냐면 모든 소유의 원상복귀, 리셋을 하는 해예요. 가난해서 땅을 팔아서 노예가 된 신분을 잇는 사람들, 집을 잃고 땅을 잃은 사람들, 그 모든 사람들이 원상복귀가 되는 해, 바로 그것이 희년입니다. 그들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땅을 회복하고 노예로부터 자유인이 되고 그 모든 것이 회복되는 해가 바로 희년이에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자유해, 은혜해, 모든 죄의 그 짊어진 죄의 것을 탕감해주는 자유를 선포하는 그 은혜해를 주님께서 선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은혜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의 리셋을 의미합니다. 아담으로 인해 깨어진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과 십자가를 통해서 은혜가 선포되고 하나님과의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바로 주전 팔백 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된 말씀이고 그 말씀의 성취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죠. 바로 이 복음의 은혜는 이천 년이 지난 현재 우리에게도 동일한 자유의 은혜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주님은 고향 나사렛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고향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릴 적부터 보아왔던 목수 요셉의 아들로만 그렇게 취급했어요. 그들의 편견에 귀를 막았습니다. 아무리 생명의 복음이 전파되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소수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바로 구약의 사렙다의 과부와 구약의 나아만 장군에게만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을 예를 들어 말씀하세요. 그렇습니다. 구원의 문은 열렸지만 그 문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극히 소수입니다. 잘못된 편견과 자존심은 구원의 길을 가로막을 수 있다는 마지막 교훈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친히 찾아오신 주님을 우리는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겸손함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를 억누르고 있는 억압과 상처로부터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입니다. 우리는 교만한 편견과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믿음으로 받을 때 우리의 삶의 빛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마지막까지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빛으로 오시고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여전히 맹인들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를 인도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한, 한 걸음도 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날마다 겸손함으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갈 길을 밝혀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주께서 친히 우리 손을 붙잡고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의 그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받으며 사명으로 주님이 이 땅에서 이루고자 하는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